안녕하세요. 부산 제일모빌 지점장 서정, 서영태, 닉네임은 왕초라고 하죠. <laughs> 이제는 왕초로 인사를 좀 자주 드리려고 합니다.
왕초님, 유저로 다시 돌아가.
예. 네, 유저로, 캠핑 유저로 좀 올해는 이제 캠핑 유저로서 좀 많이 활동을 좀 하려고요.
여기 어디죠?
여기는 경북 상주 경천섬입니다. 와, 아침까지는 이제 안개가 굉장히 두껍게 있다 보니까 주변 환경을 확인을 못했는데 안개가 그치고 나니까 너무 이뻐요. 예, 네, 물안개가 너무 이쁘고, 그 섬을 한 바퀴 도는데 한 약 한 시간 정도 이제 와이프랑 산책을 했는데 너무 좋네요.
물안개. 이렇게 실전에 나와서 캠핑을 올 초부터 시작하는 이유가
네. 아, 작년, 재작년 저희가 부산에서 출고를 꽤 많이 했는데, 이제 기존의 고객님들 실제로 어떻게 사용하시는지, 불편한 점이 없는지, 손님들하고 유저분들하고 같이 이제 캠핑을 하면서 이제 생활을 좀 같이 해보려고, 어떤 부분이 가려운지, 정말 필요한 부분이 뭔지 좀 더 자세하게 느껴보고, 어, 그 부분을 긁어드리려고 생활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올해 그러니까 시작이니까 올해 포부 먼저 한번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올해 각오나.
각오.
네.
아, 저기 실, 실외니까 마스크 좀 벗겠습니다. 올해 각오는, 음, 전체적으로 지금 경기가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음, 솔직히 좀 조심스러운 부분도 있고요. 어, 정말 최선을 더 잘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저, 더더욱 느껴집니다. 이제 진짜 이제 손님들하고 유저분들하고 더 끈끈한 관계를 맺는 게 일단은 더 중요하다라고 지금은 생각을 해요.
새해 인사를 안 했어요.
새 인사.
네.
음. 이천이십삼 년 토끼에 제가 토끼띠입니다. <laughs> 토끼띠라서 정말 열심히 뛰는 토끼 왕초가 되겠습니다.
앞으로 그냥 왕초님
<laughs> 네, 이제 캠핑장에서는 왕초라고 불러주십시오. 제가 이십삼 년 동안 닉네임을 왕초로 이제, 어, 캠핑 같이 하셨던 분들은 알고 계세요.
어떤 현장인지 이게 분위기가 보이는데 한번 돌아봐 보시면
네네. 네네네. 아, 오늘은 이제, 어, 정모가 아니고요. 제일모빌을 가지고 계신 유저님들이 이런 모임을 하고 있는데, 어, 저한테도 어떻게 연락이 돼가지고 저도 이제 같이 참석을 하게 된 건데요.
일단 저희 사이트에다가 이제 손님들이 오셔가지고 삼사 모여서 이제 다과를 하고 계십니다. 한번, 네, 이백 호만 있는 게 아닙니다.
이백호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이제 봉고차 베이스, 아, 여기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릴 텐데, 카라반부터 해서 타사 회사들도 이게 굉장히 많이 와 있는 공간이에요. 너무 장소가 너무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제일모빌이 얼마나 있는지도 궁금한 거죠.
네, 근데 제일모빌 차가 이렇게 많이 있는지 몰랐습니다.
저도 이거 들어오면서 입구부터 살려보니까 여덟 바퀴.
<laughs> 네, 네네. 역시 제일모빌이구나 하는 생각이 드네요.
그러면 저희 현장 분위기 한번 가보시는 걸로.
네. 네. 마스크를 다시 쓰고, 다 마스크 벗었는데. 음.
자, 그러면 바, 바로, 바로, 네, 침투 바로 하는 걸로.
네. 네. 바로 들어가 볼까요? 이야기 안 했는데.
네.
<laughs> 안녕하세요.
크게 인사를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카메라 혹시 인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저기, 뭐, 저, 모자 탁 쓰고 계신 분.
아, 안녕하세요.
혹시 닉네임이 어떻게 되십니까?
오르또입니다.
오륙도님.
오륙도님.
아, 오륙도님. 아, 카페에서 글 많이 남기시고, 유명하신 분이시지요?
네.
아, 전혀 유명하지 않습니다. <laughs>
<laughs> 지금 뭐 하고 계신가요?
지금 닭갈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야, 닭갈비 준비한답니다. 닭갈비.
닭갈비.
네.
여기 다른 분들도 한 번씩 전체적으로 소개를 좀.
닉, 소, 김해빠빠입니다. 김해빠빠님. 김해에서 오셨습니다.
멀리 오셨네요.
예, 김해에서.
네.
닉네임이 어떻게 되십니까?
제 영도 구민입니다.
영도구민님.
다, 다 들어본 닉네임인데.
영도구민. 네, 그렇죠.
네.
그리고 밖에, 밖에는, 어, 이백구님 안 계시네.
네. 네.
차에 계시고. 여기서 벌써 일 차전을 하고, <laughs> 술을 한 잔씩 하시고,
네. 여기 막 훈연 냄새가 엄청나네요.
네, 그러네요. 네, 요렇게 모이셔가지고,
네. 여기가 이제 소굴 일 번, 바깥쪽 소굴 이 번.
네, 속을 <laughs> 여기 한 바퀴 쭉 둘러보시면은,
네. 네.
또 낯이 있는, 예, 제일모빌 차량.
저기, 저기. 네. 네.
저쪽에도 이백 호가 또 하나 있더라고요.
이백 호. 네.
그리고 저쪽에도 아까 보니까 있는 것 같아요. 뭐 타사들,
토요일 이 시간대 사람이 굉장히 많거든요.
어, 네네네.
비가 오고 해서 그나마 좀 적은 것 같아요.
네. 저는 여기가 오늘 처음인데 많이 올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이 돼요.
네. 네.
너무 공간도 넓고 환경이 너무 잘 돼 있어요. 화장실도 너무 잘 돼 있고 깨끗하고, 화장실이 들어가니까 따뜻해요.
네. 경천섬 홍보하러 오신
네, 아, 그러네. <laughs> 오시면서 쓰레기는 무조건 다 가져가셔야 되겠죠.
네. 그렇죠.
네.
머문 자리는 깨끗하게.
네. 이게 지금 이렇게 캠핑을 해보시니까 올해 첫 번째 캠핑.
네. 그렇죠. 올해 캠핑을 공장에서 저희 강 쪽에서도 캠핑을 하긴 했었어요. 근데 이게 지역을 벗어나서 이제 이렇게 캠핑한 거는 이번 올해 이제 처음인데, 매달 최소한의 한 일 회, 이 회 정도는 매달 그렇게 좀 다니려고, 그리고 기존의 고객님들 좀 더 만나면서 그렇게 지금 생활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네. 네.
올해는. 진짜 캠핑을 좀 대표님들도 같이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니까 제 개인적으로는 업체들 대표님들끼리도 같이 만나서 캠핑하는 것도 좀 서로 정보 공유를 하지 않, 조, 하면은 좀 취약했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제가 예를 들어서 뭐 강원도 어디, 또 전라도 어디, 뭐 경기도 어디, 뭐 경북 어디 간다고 이제 일주일 전에 공지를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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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공지를 해서 거기서 이제 한두 팀 정도, 아니면 혼자도 되고, 어, 이제 캠핑을 좀 목적이니까 그렇게 하면서 같이 어울리는 게 저는 좀 좋다고 생각을 해요.
네. 네. 그럼 미리 일주일 정도 전에 공지를 해주셔서 난 어디 가니까 에이스 받을 사람 와라.
네네네. 네. 네.
네. 차 볼 사람 와라.
네. 그리고 뭐 소주 한잔 하실 분들, 뭐 대보 한잔 하고 싶을 분들 같이 연락을, 저는 전화번호는 항상 공개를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그래.
개인 번호.
네, 개인 번호.
네. 그리고 혹시라도 타이밍이 맞아서 같이 출연도 좀 해주시고.
네. 네, 네, 그렇게 하면 더 좋겠죠.
네네.
<laughs> 올해는 뭐 작년, 작년 말부터 좀 많이 좀 처져 있었는데, 대한민국이 많이 처져 있었던 느낌이 좀 많이 듭니다. 저 역시 좀 많이 그랬던 부분도 있고요. 그 올해는 좀 더 힘있게, 어, 해외여행도 좋지만은 이제 해외여행이 좀 많이 풀려서 그보다는 우리나라 정말 좋은 데 많은 것 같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 이런 경치 좋은 데도 정말 좋고요. 이제 대한민국은 제가 조금 더 이제 더 많이 다니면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지금 캠핑카 가지고 계신 분들도 주차장에만 놓지 마시고요. 좀 더 많이 다니시고 대한민국을 좀 더 활성화, 이제 여행을 좀 많이 하시면서 경제가 돌아갈 수 있게끔 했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대한민국 화이팅!